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난주부터 오늘의 일기까지 저희가 소위 목회서신이라고 불리는 바울의 세 가지 서신을 이어서 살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지난주에 이제 디모데 전후서를 살폈고 오늘 진도에 따르면 디도서를 우리가 함께 읽게 되죠. 디모데 후서 전후서가 바울이 자신의 복음 안에서 자신의 아들 된 디모데에게 목회자가 어떤 자로 서 있어야 하고 목회자가 어떤 목양과 목회를 감당해야 될지에 대해서 교훈하는 데 중점을 둔 그런 서신이라고 본다면, 디도서는 그에 비해서 다분히 목회자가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야 될지에 대한 교훈을 하고 있는 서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도라는 이름의 이 목회자, 그러니까 지금 디도서를 시작하면서 바울이 디도도 동일하게 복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전도 받아서 복음을 접하게 됐고 예수를 믿게 되었고 목회자로 서게 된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디도는 그레데라는 섬의 목회자로 보내어졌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레데라고 이제 성경에서 보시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이제 그냥 일반 세속사에서 일컬어지는 그 섬의 이름이 크레타 섬입니다. 이제 그 크레타 섬이라고 하면 사실 문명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섬이거든요. 사실 그리스 사람들에게 크레타 섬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우스가 자기들이 신앙하고 있던 제우스라는 신이 여기서 탄생했다라고 보는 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충지이기도 했어요. 전략적으로 그 항구가 굉장히 요충지였어서 군사적으로 이제 그리스를 비롯해서 로마 제국에 이르기까지 여러 전쟁들이 있을 때, 지중해 연안에서 전쟁들이 있을 때면 이 크레타 섬을 이제 요충지로 사용해서 전쟁을 도모하곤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크레타 섬의 원주민들로서는 이제 자부심도 있고, 또 그 자부심에 빗댈 만큼 이제 오늘 말씀 중에도 우리가 볼 테지만 그레데 사람들의 어떤 성품이라는 것이 조금 남달랐던 듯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이제 성경 안에서 그레데 섬을 보게 되는 건 사실 사도행전 27장에 가서 마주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제 로마로 가는 그 과정 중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이제 우리 멜리데 섬까지 가는 걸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근데 그 멜리데 섬에 가기 전에 그 유라굴로 광풍이 어디에서 만난 거냐면 잠깐 그레데 섬의 어떤 항구에 머물렀다가 이동하는 과정 중에 그레데 섬에서 섬 가운데에서 발생한 유라굴로 광풍이라고 이야기되어집니다. 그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헤매게 되죠. 헤매다가 이제 멜리데 섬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이미 이제 한번 거쳤던 장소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 그레데 섬에 디도를 보낸 이유에 대해서 사실 이 디도서 시작부터 바울은 너무 명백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자 스스로가 교회에서 어떤 목회를 감당해야 될지를 교훈하는 거라면, 디도서는 시작부터 이 디도라는 목회자가 그레데에 보내진 이유를 명백하게 이야기함으로써 말씀드렸던 대로 교회를 어떻게 한 지역에서 세워갈 것인지를 교훈하는 서신이구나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디도서 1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그러니까 바울이죠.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레데라는 섬이 아주 큰 섬이었기 때문에 그 큰 섬 안에 여러 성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그 성들의 각 성의 이제 장로들, 여기서 얘기하는 장로들이라고 하는 건 비단 요즘 이제 일컬어지는 장로뿐만 아니라 목회자들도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이제 우리 교회 이제 장로회 안에서 목사들을 다들 말씀을 맡은 말씀 봉사를 하는 장로들이라고 보는 입장을 생각해 볼 때 그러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각 성에 지금 이 디도를 보내서 그레데에 있던 각 성에 그렇게 말씀을 전할 목회자들, 그리고 다스리는 일들을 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다스린다라는 게 이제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뭔가 행정적으로 정치적으로 뭘 다스리는 게 아니라 성도들을 세워갈, 성도들을 자라게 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할 장로들을 세울 것을 목적으로 하여서 디도를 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바로 1장 내내 얘기하는 것이 어떤 자를 장로로 어떤 자를 감독으로 세워야 할지를 명백하게 이제 설명을 해냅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지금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너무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시지만 그 가운데에서 이제 1장 10절 이하에 그레데에 있던 이제 그렇게 그레데를 한번 거친 다음에 그레데 복음이 전파된 이후에 그 가운데 있었던 어떤 자들에 대한 설명을 보면 왜 이렇게 지금 장로들을 세우고 감독들을 세우는 그 조건들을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되게 당연한 듯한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지? 라는 게 좀 이해가 될 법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인용은 안 했는데 1장 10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그레데 섬의 유대인 출신인 자들, 선생들이 유입이 되었던 듯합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에서도 봤던 것처럼 할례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 그레데에 유입되어서 그야말로 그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했던 다른 복음이라고 일컬어질 만한 복음으로 이 그레데에 있던 성도들을 혼란하게 했던 듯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입을 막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 말고 제대로 된 장로와 감독들을 세우라고 이야기하는 게 앞서서 이야기했던 그 조건들이 주어지는 이유인 겁니다. 그러면서 그 말을 하면서 이제 바울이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의 말을 빌어서 그레데 사람들의 어떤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되게 눈길을 끕니다. 12절 보시면 1장 12절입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러니까 일반 세상 가운데 있던 그레데인 중에 어떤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이 말하기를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라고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레데 사람들의 어떠함을 조금 극단적인 것 같아 보이는 세속의 어떤 사람의 말을 빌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말보다 훨씬 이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구절 가운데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경책하여서 성도들로 하여금 그저 그 원래 있던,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레데 사람들이 제우스라고 불리는 그리스 신이 자기네 출신이라고 이야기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 근데 이제 제우스가 다름 아니라 그리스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 일컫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레데 사람들은 쉬 오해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제 복음을 알게 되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해도 이전에 믿고 있던 제우스와 하나님을 동일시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너무 쉽게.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들이 알고 있던 생활의 방식이 다 어디서부터 연유하냐면 제우스를 이제 그리스 신화로부터 기인하여서 신도 그렇게 여러 욕정들을 못 이기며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나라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법이 있느냐라고 생각하며 삶을 그렇게 경영해 갔던 사람들인데, 그 하나님을, 그 제우스를 하나님과 동일시하여서 여전히 살아간다면 삶이 개선될 리가 만무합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것이죠. 그런데 지금 바울은 그렇게 두지 말고 그들을 경책하여서 제대로 된 하나님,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이 그 이전에 믿고 있던 제우스와 다른 하나님이다라는 걸 알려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꾸짖어서 믿음을 온전하게 하여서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던, 그러니까 유입되었던 할레파 출신이라고 이야기하던 다른 복음을 전하던 유대인들의 허탄한 이야기 또 말고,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도 말고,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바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다움을 그들 안에 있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이어지는 2장과 3장에서 2장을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2장에는 그렇게 이제 제대로 된 복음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꾸릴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2장은 가정의 어떠함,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된 자들로 구성된 가정의 어떠함을 정리해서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보시면 눈길을 끄는 게 늙은 남자, 늙은 여자, 또 젊은 여자, 젊은 남자, 그리고 종들에 대한 표현들이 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안 가족들 간에 어떠함을 그들의 삶에 채워서 교훈에 합당한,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한 자로서의 삶을 드러내야 할지를 간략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삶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다름 아니라 11절부터 2장 11절부터 14절, 특별히 14절을 인용할 텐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이유, 그런 삶이 담겨야 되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이유 때문에, 이것이 근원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근원이 되어서 우리에게 그 삶이 요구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근데 이 말씀은 바울이 처음 얘기한 게 아니라 창세기에서부터 이미 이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창세기 18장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시면서 아브라함과 만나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것이 그를 구원하여 내심, 거기로부터 그로 하여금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시려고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건 아브라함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쁨 가운데 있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있는 동안에도 우리가 처한 가정과 사회에서 그렇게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여 내신 것임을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2장이 가정의 생활 가운데에서 드러나야 할 성도의 어떤 성도다움이라면 3장, 오늘 말씀도 인용했는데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봉독했는데 그 말씀 봉독한 3장의 부분은 사회에서 또한 어떻게 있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읽지 않았지만 1, 2절이 거기에 나와 있어요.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이게 지금 디도에게 주어진 성도들에게 디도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를 바울이 알려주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 또한 근원이 다시 한번 또 반복돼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보시면 사실 저희가 잘 알고 암송하는 부분은 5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이하 부분이요. 그런데 3절, 4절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디도가 이걸 다시 강조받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목회자이니까 굳이 3절, 4절을 다시 얘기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미 그 처지를, 원래 우리가 있던 곳이 어디였던지를 다 아는 자라고 바울이 전제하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걸 다시 반복합니다. 우리가 어떤 자였는지, 우리가 대체 어떤 자리에서부터 구원을 받은 건지를 바울은 이 목회 서신에서 다시금 반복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자였냐면 어리석은 자였고 순종하지 아니한 자였고 속은 자였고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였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였고 가증스러운 자였고 이 모든 것들을 합쳐서 피차 미워하는 자였다. 우리가 정말 죄 가운데 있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4절부터 7절 말씀에 보시면 정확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 드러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역이 말이죠. 하나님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 그 사람 사랑하심이 근거가 되어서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성령을, 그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보내어지시는 그 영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를 설명하는 게 1, 2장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로 서야 되는지, 장로와 감독으로, 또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와 젊은 여자, 젊은 남자로, 또 종으로 어떻게 사회와 가정에서 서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바울은 이 짧은 목회서신 디도서 한 서신 안에서도 이 근거를 언급하는 걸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당위가 대체 어떤 은혜로부터 연유한 것인지를 전제해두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건 네가 알 거니까 그건 치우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어떠함을 설명하고 더 풍성히 얘기하는데 이 서신의 지면을 할애해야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반복합니다. 되냅니다. 우리가 대체 어떤 은혜를 받아서 여기에 서 있는 자들인지를. 그리고 이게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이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어쩌면 이 그레데 사람들이 처해 있는 세상보다 훨씬 더 표현하자면 영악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그냥 단순히 제우스 대 제우스로 하나님을 그렇게 동일시하게 쉽게 만들어 놓은 세상일 뿐만 아니라 훨씬 더 교활해져서 우리로 하여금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세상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시 반복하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당위는 다름 아니라 2000년 전에 이미 이게 녹슬어서 다시 반복될 필요가 없어 보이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부여된 삶의 당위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눈을 어디에 맞춰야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우리의 눈을 맞추고 삶으로 나아가는 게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평일의 한 주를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곱씹고 확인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텐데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인데 먼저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허락된 은혜를 더욱 깊이 알게 해달라는 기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또 말씀을 듣고 또 교회 가운데 처해서 여러 가지를 듣고 배움에 있어서 이 은혜를 더욱더 깊이 알게 되는 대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주어지고 또 우리 역시 거기로 지향하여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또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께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은혜 입은 성도다운 자로서 사는 우리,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살게 하는 교회. 오늘 말씀에서 확인하셨던 것처럼 디도를 보내서 그레데에 세워가고자 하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받잡아 그레데에 세워지길 바라는 교회는 성도를 세워가는 교회입니다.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들을 세워가는 그런 교회일진데, 우리의 교회가 또한 성도들을 그렇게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잠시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를 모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그레데에 말씀 원하신 디도에게 보내는 바울의 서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영역이 어떤 것일지를 확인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당위가 다른 데 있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 근거가 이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지금 당신의 자녀답게 살도록, 당신의 자녀라는 자리에 풍에 넘치는 자리에 살도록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비롯된 것임을 확인하며 살아갈 때 주님, 그것이 더 이상 당위가 아니라 정말 성도다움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서로를 경책하고 또 서로를 경계하며 또 서로를 세워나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저 저희들의 욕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이 디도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를 자유롭게 한 뿐만 아니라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아니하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는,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기꺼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다시금 상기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또 한 주를 시작하며 저희들이 이어서 기도할 텐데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은혜 받은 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데에 저희가 주 앞에서 간구할 바를 간구케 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저희를 인도하시고 또 저희로 살아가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